나는 이 목소리 주인이다. 내 거다, 이 목소리는. 아닌데요. 이 목소리 저 건데요. 왜 그러시죠? 아니, 이 목소리 제 거라고요. 이씨. 왜 뻥치지 마세요. 이 목소리 제 거예요. 제 건데 왜 그러시냐고요. 예? 이씨, 죽여버릴 거야. 싸움이다. 야. 바보 아니야. 와, 바보네. 관종이세요? 관종 학원 다녀요? 왜 바보처럼 그래요? 재밌었나요? 응, 하나도 안 재밌어요. 그니까 사과하세요. 당신이 먼저 제 목소리 뺏기고 그냥 미안하다고 사과도 안 하셨잖아요. 아니, 어쩌라고요. 전 이 목소리 주인인데 그렇게 존댓말 써야죠. 왜 존댓말 쓰셨나? 근데 한 중간 부분 존댓말 안 쓰신 것 같은데 왜 반말해요? 반보해요? 네? 그럼 가위가위보로 목소리 주인 정하시다.